자, 이제 그 지난번 측면 삼각근에 의해서 이제 전면 삼각근을 이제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제가 그 어깨 shoulder 이 어깨 운동이라는 게 삼각근을 쓰는 거고, 삼각근은 영어로 deltoid인데 세 가지 섬유이기 때문에 S 붙였고 여기까지 설명했었죠. 근데 우리가 영어로 얘기 안 했던 게 측면 삼각근을 놓고 lateral deltoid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lateral raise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가 lateral이라는 표현이 가측을 얘기합니다. 측면, 바깥쪽 이렇게 해서 lateral을 많이 쓰게 되어 있는데 우리가 오늘 전면 삼각근 하기로 했으니까 anterior deltoid예요. Anterior deltoid 안 쓸게요. Anterior. 그래서 anterior deltoid가 전면 삼각근이 기시정지 되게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기시정지를 이제 보고 넘어가야 되겠죠. 전면 삼각근의 기시정지. 근데 제가 이 측면 삼각근 앞쪽에서 얘기한 게 있는데 삼각근은 정지점이 다 똑같아요. Humerus tuberosity 혹은 deltoid tuberosity라고 하는 삼각근 조면에 붙는다. 여기 다 붙게 되어 있어요. 후면도 마찬가지야. 따로 설명 안 드릴게요. 기시점에서는 우리가 전면 삼각근은 쇄골의 절반 혹은 쇄골의 3분의 1 지점부터 이렇게 내려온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야. 이건 뭐 2분의 1인지 3분의 1인지는 학자마다 조금씩 얘기하는 게 다르니까 중요하지 않죠. 대충 요 정도 된다라고 생각하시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얘 또 작용이 뭐냐? 작용. 우리 잘 알고 있는 front raise 이 동작이 가장 근본적인 동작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모으는 거, 수평 내전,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내회전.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또 알 수 있겠네. 어? 그러면 내가 front raise를 할 때 이렇게 잡고 하는 것과 내회전을 안 시켜놓고 하는 것과 내회전을 시켜놓고 했을 때 긴장도는 달라질 수 있겠구나. 여러분들 이제 제 유튜브 보면은 그 정도 접근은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달라지겠죠, 뭔가. 자, 그러면은 이제 기시정지 작용 봤으니까 운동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고요. 우리가 운동에 대한 거 front raise 있다 그랬어. Front raise. Front raise가 뭐 덤벨로 해도 되고 케이블로 해도 되고 바벨로 해도 되죠. 좋아하는 거 하시면 돼요. 그리고 뭐 그거에 대한 차이가 뭐가 있냐라고 물으면 덤벨이 좀 더 자유도를 갖고 있기 때문에 통제하기가 어렵다. 반대로 이제 케이블은 통제하기는 쉽지만 load가 계속 주어지기 때문에 더 많은 스트레스를 유도하겠죠. 그러니까 내가 negative를 더 많이 시키려고 할 거란 말이에요. 저는 케이블 운동을 굉장히 그래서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내가 바벨로 했을 때 더 많은 무게를 쓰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죠? 자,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운동하는 전면 삼각근 운동 있나요? 없어요. 다 요거예요, 요거. 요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문제가 지난번에 숄더 프레스 얘기를 했을 때 팔이 앞으로 가거나 뒤로 갔을 때 전면 삼각근의 개입이 프레스에서 더 높아질 수 있다. 결국에는 내가 전면 삼각근은 전면 측면은 같이 쓰이게 되어 있는데 상완골의 방향에 따라서 전면 삼각근을 어떻게 더 많이 쓸 것이냐, 딱 이걸 보는 거고, 프론트 레이즈에서 제가 이제 이 설명 드릴게요. 이렇게 했을 때와, 만져보면 바로 느낄 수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했을 때와 이렇게 했을 때 어떤 게 더 많이 단축성 수축을 하는 것 같아요? 단축성 수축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렇게 해놓고 하는 게 더 많은 스트레스를 유발하겠죠. 대신에 요거는 신장성 스트레스에 대한 가동 범위가 제한되어 있지. 그래서 내가 요만큼만 떨어져도 로드를 금방 뺏길 거야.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면은 더 많이 내려가도 얘가 텐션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구조적 이점을 가지고 있겠죠. 그걸 활용해서 하는 거야. 내가 오늘 약간 신장성 포커스를 맞춰서 신장성 가동 범위를 늘리는데 포커스를 맞추고 싶어. 그러면은 외회전해서 팔꿈치가 밑으로 떨어지게 하는 방향으로 뭐 로프를 잡거나 아니면 덤벨을 이렇게 잡거나 플레이트를 잡거나 해서 운동을 하시면 거기에 맞는 운동이 될 것이고, 아니야, 나 단축성 수축에 포커스를 맞추고 적절한 가동 범위에서 하고 싶어 하면은 내회전 시킨 상태에서 운동을 하면 되겠죠. 이거 이해 가시죠? 네. 그래서 결국에는 내회전과 외회전, 상완골의 방향이 전면 삼각근이 어떻게 스트레스를 받는지에 대한 이 세분화를 시킬 수가 있다. 그래서 요것도 하고 요것도 하고 같이 병행해야지 좋겠죠. 기능적인 향상이 결국은 여러 가지 운동들을 한껏 다 같이 이제 향상시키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짚고 넘어갈 문제가 또 있었어. 짚고 넘어갈 문제가 뭐냐면 사실 전면 삼각근은 front raise랑 숄더 프레스에서 끝이에요. 뭐가 없어요. 근데 뭐가 없는데 우리가 숄더 프레스 앉아서 할 때 있잖아요. seated로 할 때 이런 숄더 벤치에서 하잖아요. 숄더 벤치에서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잖아. 여기 우리 앉아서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근데 이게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은 고중량이 되면은 허리가 과하게 펴지거나 아니면은 아예 이렇게 기대서 해. 머리가 이렇게 가게. 이렇게 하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자, 분명히 이럴 거예요. 이제 무게가 올라가면 더더더더 통제가 당연히 안 되겠지. 당연히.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은 전면 삼각근에 대한 스트레스는 뭐가 보상하거나 같이 일을 많이 하게 될까요? 가슴에 가슴. 가슴에서 clavicle head라고 하는 이 쇄골두라고 하는 부분이 같이 작용을 하게 돼 있다. 그죠? 우리가 인클라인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근데 내가 가슴을 세워놓고 전거근 활성화시켜서 흉부에 대한 자세 자체가 구조적 이점을 만들어 놓고 하면은 가슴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출 수 있는 거고, 근데 우리가 숄더 프레스 할 때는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이렇게 하면은 가슴 운동이 되는 거니까. 반대로 내가 숄더 프레스를 할 때는 incline chest press랑 다르게 척추에 대한 중립을 맞춰놓고 코어를 안정화시키는 근육들의 활용도가 더 많이 쓰일 거란 말이야. 그래서 숄더 프레스가 여러분들 해보면은 허리도 더 불편하고 그걸 통제하려면 복부에 대한 힘도 더 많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chest press보다 어때요? 더 많이 힘을 못 쓴단 말이야. 이게 당연한 거란 말이에요. 결국에는 이렇게 운동하면 결국에는 분산되게 되어 있다. 그리고 이점은 뭐예요? 더 많은 무게를 다룰 수 있는 strength에 대한 포커스가 맞춰지겠죠. 이렇게 운동도 해봐야 또 더 많은 무게도 늘고 하면 이 힘에 대한 퍼포먼스는 늘어나긴 할 테니까. 근데 저는 이런 운동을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이렇게 운동을 하다 보면은 내가 이게 결국엔 저 자세가 이 윗가슴 운동 incline chest press를 하는 건지 shoulder press를 하는 건지 전혀 모르겠단 말이야. 그래서 요거는 아 그렇게 된다더라. 과신전이, 척추에 과신전이 일어나거나 과도하게 누워서 운동을 했을 때 shoulder press는 전면 삼각근 섬유보다 쇄골두, 가슴 섬유에 있는 위쪽에 있는 섬유, 쇄골두가 더 많은 참여를 만들어낸다더라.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알고 하거나 이런 동작을 줄여야 되겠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전면 삼각근 운동까지 좀 얘기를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후면 삼각근 운동까지 얘기를 해보고 각각의 운동에 대해서 또 동영상을 찍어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